안녕하세요. 오늘은 브이로그가 아닌 컴활 일 급 실기 한 번에 따자 영상입니다. 사실 시험을 본 지는 좀 시간이 오래 지났지만 저만의 꿀팁을 조금 나눠보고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시험에 대한 기본 정보입니다. 컴활 일 급 필기를 합격하고 나면 일 급 실기가 응시 가능해지는데요. 이때 일 급 실기는 엑셀과 액세스로 이루어져 있고 각각 사십오 분씩 시험을 보고 둘 다 칠십 점이 넘으면 합격을 하게 됩니다. 저는 서울상공회의소에서 시험을 봤습니다. 코참패스라는 앱을 이용하면, 어, 시험장이나 시험 시간 등의 정보를 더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시험장에서의 꿀팁인데요. 먼저 시험을 접수하기 위해서는 수시로 앱을 들어가서 잔여 좌석이 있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하고, 만약에 서울이면 서울에 자리가 없으면 경기 지역도 같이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학기 중에 시험을 봐서 시험 접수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봤던 서울상공회의소의 시험장은 듀얼 모니터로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그림처럼 시험창 컴퓨터 하나, 문제창 컴퓨터 하나가 있어서 마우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문제를 풀었어야 됐어요. 어, 이때 제가 조금 당황스러웠었던 것은 제가 연습했던 컴-, 집에 있는 컴퓨터랑 이 시험장의 컴퓨터랑 비율이 조금 다르게 되어 있어서 좀 처음에 당황을 많이 했는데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문제를 푸는 순서인데요. 저는 일 번, 사 번, 삼 번, 이 번 순서로 풀었고 사 다시 삼은 폼 활성화까지 해놓고 삼 번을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전에 사 다시 삼을 다 풀어놓고 이 번 계산 문제를 이제 완전 마지막에 푸는 걸로 순서를 배정을 해놨어요. 그리고 액세스는 그냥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풀었습니다. 어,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시험을 접수할 때 이 실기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한 이 주 정도가 걸려요. 그래서 그 이 주 안에 시험을 한 두세 번 정도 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어, 그래서 저는 두 번 정도를 봤었는데 이제 두 번을 다 합격을 해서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험 시간은 첫 번째 볼 때는 되게 넉넉하게 많이 남았고 두 번째 볼 때는 좀 많이 부족했었는데 중간에 탁 막히지만 않으면 검토할 시간까지는 좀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가 막히면 그 문제를 계속 잡고 있기보다는 그냥 미련 없이 다음으로 넘어가고 다 끝내놓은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푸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엑셀은 이제 저장하는 게 자동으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직접 수시로 계속 저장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검토를 되게 꼼꼼히 하는 게 중요하고요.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건 맞게 우-, 작동이 돼도 과정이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그 과정까지 꼼꼼하게 검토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함수. 내가 어려워하는 함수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어려워하는 함수가 안 나오게끔 기도, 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느꼈던 가장 중요한 시험장에서의 꿀팁은 너무 쫄지 않는 거예요. 이 컴활 일 급이 실기가 진짜 어렵다고 얘기가 많아서 저도 엄청 떨었고 막 마우스가 미끄러워질 정도로 손에 땀이 많이 났었는데, 그냥 너무 쫄지만 않으면 좀 침착하면 좀 문제가 그래도 잘 풀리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공부 방법에 있어서의 꿀팁인데요. 저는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유동균 컴활 인강을 이용했고요. 이건 실기만 들었었고 필기는 따로 인강을 안 듣고 유튜브에 있는 영상과 기출 위주로 독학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유동규 컴활 인강에서 일 단계랑 삼 단계만을 들었었는데, 일 단계는 제가 완전 컴퓨터에 대해서 몰랐었으니까 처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강의를 들으면서 그냥 하라는 대로 따라 했었고, 암기할 요소들은 필기를 하면서 들었었고, 이제 삼 단계가 좀 중요한데, 일단 한번 문제를 보고 스스로 풀어보고, 모르는 부분은 영상을 보고 다시 풀어보고, 어, 풀면서 몰랐었던 어려웠던 내용들을 다 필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총 다섯 번 정도를 돌렸던 것 같습니다. 저는 여름방학 중간부터 공부를 시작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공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학기가 시작되고 나서도 계속 공부를 했었는데 그래도 하루에 적어도 한 시간씩은 꾸준히 공부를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이어서 제가 이제 공부를 했었던, 필기했던 내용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엑셀 일 강, 액세스 일 강, 뭐 엑셀 이 강, 액세스 이 강 이렇게 정리를 했고, 제가 모르는 부분들은 강의에서 캡처를 해서 이제 하이라이트를 쳐놓고 밑에다가 암기해야 할, 알아둬야 할 내용을 적어두는 식으로 필기를 했었고요. 한번 풀고 이제 몰랐던, 못 풀었던 문제들은 번호를 이렇게 적어놓고 다시 한번 풀고, 또 두 번째, 세 번째 풀 때 몰랐던 거는 다시 다른 곳에 적어놓고 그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고 이렇게 계속 반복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시험 이, 삼 일 전에는 이런 식으로 밑에다가 적어놨던 것들만 좀 모아서 정리하는, 한 페이지로 정리하는 걸 만들어서 시험장 들어가기 전이나 시험장 가는 그 지하철에서 계속 얘만 반복해서 봤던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이렇게 한 페이지로 정리해 놓으니까 딱 요약해서 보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이렇게 컴활 일 급 실기 한 번에 따자 어, 시험에 대한 기본 정보, 시험장 꿀팁, 공부 방법에 있어서의 꿀팁까지 한번 저 스스로 생각한 꿀팁들을 좀 알려드렸는데요. 이게 물론 문제의 운도 있고 시험장의 운도 있고 내가 어디 앉느냐에 따른 자리의 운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얼만큼 열심히 공부를 했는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얼마나 문제를 많이 풀어봤고 얼마나 이 개념들을 많이 숙지하고 있고 이러한 것들이 좀 중요한 것 같아서 컴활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을 텐데요. 일단 모두 모두 응원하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